그룹 방탄소년단 슈가의 대취타 뮤직비디오가 2억 뷰를 달성했다. 방탄소년단 슈가가 지난 2020년 5월 선보인 두 번째 믹스테이프 D-2의 타이틀곡 대취타 뮤직비디오 유튜브 조회수가 3월 1일 오후 11시 15분경 2억 건을 넘어섰다. 앞서 대취타 뮤직비디오는 지난해 7월 4일 유튜브 조회수 1억 건을 넘어선 바 있다. 대취타는 트랩 비트와 한국 전통 악기가 어우러진 이색적 분위기의 곡으로 전통 군악 대취타를 샘플링한 것이 특징이다. 또한 자신을 범례 비유해 힘있게 쏟아내는 슈가의 rapping이 인상적이다. 한국 전통미를 살린 궁궐을 배경으로 한 대취타 뮤직비디오에서는 상반된 두 인물을 표현하는 슈가의 열연이 돋보인다. 전체적으로 웅장한 스케일과 슈가가 한복을 입고 검무를 추는 장면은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. 한편 슈가는 어거스트 D, 아거스트 D 라는 활동명으로 4년 만에 두 번째 믹스테이프 D-2를 공개하며 처음 음악을 시작한 이후 현재에 이르기까지 느껴온 여러 감정을 담았다. D-2로 한국 솔로 가수 최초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과 메인 싱글 차트 핫100에 동시 진입, 타이틀곡 대취타 했고 영국 오피셜 앨범 차트 톱100에서는 7위를 기록하며 한국 솔로 뮤지션으로는 최고 기록을 세웠다.